복구님은 이게 매수 전략을 어떻게, 지금 이거, 저기, 이클 같은 경우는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계시나, 이거를. 현재 가격이 여기 있는데, 보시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평균 얘기해 드릴까? 여기. 야, 한 22%, 20% 넘네요, 마이너스. 56,500원. 현재 가격 44,190원. 44,190원 하면 약 22%네요. 22%. 복구님은 56,500원 44190 하면 현재 가격이 약 22%네요. 그건 같네요. 기다려셔야 되겠네. 현재 여의치에서는 애매하네. 근데 22%이기 때문에 1차 분할 매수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이 정도 22%이기 때문에 <laughs> 마이너스 30% 한 가보자. 마이너스 30%면 야, 여기까지. 아, 그러면 물타기 하실 생각이 없다는 얘기네. <laughs> 중요한 거는요, 복권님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 물타기를 한번 하셔야 돼요. 중요한 게 지금 물타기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설명한 게 이제까지 그 얘기인데, <laughs> 지금 이거 설명한 게 그 얘기인데, 핵심이 제가 말을 다 돌려서 그러나 지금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 한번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요 지점이 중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 지금 반등 구간이 하다 보면 여기서 대부분 반등을 이뤄줬는데요. 아직은 하락한 적이 없잖아요. 요 추세선에서는. 그러면 하락을 전제로도 일단 보고요. 반등을 전제로 보고 하되, 그러면 매수 관점을 한번 분할 매수를 가지고 하시라. 신규 매수하셔도 매수를 하시고요. 지금 내가 마이너스 22%이기 때문에 1차 매수를 가져가시라. 올라가기 전에. 떨어지면 말씀하신 대로 마이너스 30% 되면 이 구간이니까, 그죠? 이 구간은요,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이 중요 구간입니다. 임계점 근처입니다. 임계점 근처이기 때문에, 요때 한번 하셔도 되고요. 관점을 가지시라. 그거는 그래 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주로 얘기 드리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여기 한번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라 마라 말씀 못 드리는데 그 말 속에 뼈가 있다는 겁니다. 요 구간을 한번 하시라. 매수 분할을 신규를 하셔도 한번 매도를 하셔, 평단을 낮춰도 요때는 한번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점이 대체로 올라갈 수 있도록 지금 받쳐줬는데요. 시장상이 누차 말씀드리지만 시장상이 크게 나쁘지 않으면 올릴 거다라는 전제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하셔라. 분할 매수를 가져가시고요. 분할 매수하시고 올라가면 <clears throat> 또 올렸다 떨어질 때 그때 한번 더 하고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떨어질 때 진짜 그때 반등할 때 있잖아요. 반등할 때는 도전을 하시라. 도전. 반등할 때는 상황을 보고요. 한 번에 추락하느냐, 떨어져서 뚜둑하고 이렇게 떨어지냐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쑥 떨어져서요, 조정 줄 때 한 번 하고요. 반드시 한 번 더 떨어지면 또 하고요. 한 번 더 하면 또 하고 이러면 됩니다.
이런 과정을 제가 비트대마왕 얘기 드린 게 항상 얘기를 드렸죠. 항상 얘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락을 해도요, 그냥 떨어지지 않는다. 떨어져도 조정을 주고, 떨어져도 긴 조정을 줄 때가 있고요. 떨어져도 이렇게 주고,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지고, 이럴 수 있습니다. 추세 평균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면요, 하락의 가능성이 많고요. 우측에 있으면 상승의 가능성을 많이 보고 있는 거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하락의 가능성이 있는 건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얘기는 비트 대망 방에서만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런 거. 한 번은 하셔라. 자, 그 다음. 중요하죠. 지금 중요한 거야. 지금 보자. 이클이죠. 이더. 지금 백호님이 지금 16만원인데, 금액이 이게 예를 들어서 큰가요? 어떻게 되나요? 백호님? 금액대가, 비중이 좀 큰 금액대입니까? <clears throat> 야, 현재 위치에서 얼마나 마이너스인지 한번 봐야 되겠다.
아, 좀 크나요? 아, 크다. 자, 개코님, 제가 이제 얘기를 하나 드릴게요. 잘 보세요. 판단은 이제 개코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 이 개코 하니까 이게 <laughs> 말 좀, <laughs> 닉네임을 좀 바꾸셔야 되겠다. 제가 욕하는 것 같아서. 일단 개코님이 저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잠깐만요. 요거를 현재 가격이 있으니까 16만원을 보고요. <clears throat> 현재 가격이 4,470원, 아, 44,070원, 44,070원. 보면 지금 현재 개코님은 약 72.5%, 72.5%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요. 근데 자, 역으로 볼게요. 역으로 볼게요. 여기서 출발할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요. 자, 개코님. 자, 여기 올게요. 거꾸로 출발할게요. 거꾸로 출발합니다. 거꾸로 출발해서요. 44,000, 아까 얼마였죠? 44,070원이었죠. 70원. 그리고, 16만원이면요. 자, 개코님 보세요. 개코님 지금 하락이 마이너스 약 72.5%인데 그냥 70%로 볼게요. 70%요. 이거 저기 개코님 뿐만 아니고요. 다른 분들도 해당됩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역으로 지금 이 금액에서 복고님 이 금액까지 가는 게 몇 프로냐면 263%입니다. 263%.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복고님이 여기에 1,000만 원을 넣었다 하면요, 지금 얼마 남아있냐면 그냥 70% 보면 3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70%니까.
근데 백복구님이요, 혹시 1000만 원이 있다면 현재 가격에 1000만 원을 넣어요. 1000만 원. 그러면 여기 올라올 때 있잖아요. 여기 올라올 때 이놈은 원금이 회복이 되고요. 원금이 회복이 되죠. 여기 올라올 때니까. 근데 요 놈은 263%잖아요. 그냥 260%라 볼게요. 그러면 원금 빼고 2600만 원이 생기는 거죠. 그죠? 여기서 사셨을 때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70%지만 현재 똑같은, 예를 들어 똑같은 가격에서 원금 회복되는 기간 가면 260%라, 260%. 정확하게 263%인데 여기 보이시죠? 근데 복구님이 아니죠. <laughs> 개코님이 혹시 제가 얘기했던 이제 저점 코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시면 지금 이퀄 같은 경우는 지금 전고의 종가 기준이 지금 이거든요. 260%거든요. 근데 어떤 알트코인들 보면요, 전고의 고가가 현재 가격에서요 500% 넘는 게 있습니다. 많습니다. 1000%도 있고요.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지만 전고의 고점 거기다가 1000만 원을 타버리면 260%가 아니고요, 500%도 있습니다. 1000%도 있죠. 전고의 종가 기준 보면요. 차라리 요거는 묻어두고요. 우리 복구님 같은 기준에는 그래도 조금 내가 물어본 게 판단 잘한 거 맞거든요. 지켜보고 있다. 근데 이제 저 밑에 내려갈 때기 때문에 <laughs> 분할 매수 말씀드렸는데, 개코님 같은 경우는 나눠야 돼. 우리 이제 복구님 말씀 잘했는데 존버 이거 그냥 나놔. 원금 될 때까지 나놔. 그리고 다른 거를 예를 들어 1000만 원이 있다 하면 다른 거에 들어가라. 저점 코인에 투입을 하시라는. 아니면 비트 대마왕 같이요, 여기서 그냥 타고 내려와. 그래서 이 돈이 원래 1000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 있잖아요. 1000만 원 가지고 타고 내려와. 여기까지. 타고 내려올 자신이 없잖아요. 대부분 거의 모든 분들이 못 타고 내려와. 이거 타고 내려오기 너무 힘들어요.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그러면 물타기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높다. 크다. 금이 크잖아요. 그러면 놔놓고요. 다른 거에 신규로 저점 코인 상승률 높은 걸 찾아라. 이게 상승률. 상승률 높은 걸 찾으시라. 그게 현답입니다. 현답. 예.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요. 제가 하나 더 얘기 드릴게요. 우리 개코님 뿐만 아니고 우리 다른 분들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200, 지금 현재 가격에서 이클 같은 경우는 전고의 종가 기준 여기가요. 전고의 고가 기준이 아니라 종가 고가 얘기 드렸잖아요. 전고의 가장 높은 거 윗꼬리선이 전고의 고가, 종가 기준, 캔들의 종가 기준, 고가 기준, 저가 기준, 그죠? 종가 기준. 종가 기준이 현재 가격에서 263% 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코인들 알트 보면요. 단기 고점 수준, 단기 고점 수준 우리가 잡아놓은 게 있죠. 9월, 7월 20일에서 뽕 떠서 9월 22, 9일 요날 이후로 해서 피터가 11월 20일 날 8,170만원 찍어주고 11월 9일 날 8,270만원 찍어주고 내려왔잖아요. 뽕 한 요 기군 여기 요 높이, 요 높이를 단기 고점으로 보거든요. 여기가요. 현재 가격에서 상승률이 몇백 프로 되는 게 있다. 이 장기 전고 이 고점가에 가려면 어느 세월에 옵니까? 언제 올지 어떻게 하냐 이게지. 근데 단기 상승률을 올리는 거는 얼마 안 걸려서 온다. 이게 이 구간에 몇백 프로짜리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적어도 260% 이상 되는 게 있다. 이거죠. 찾아가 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가볼게요, 지금. 잠깐만 계세요. 자, 여기입니다.